안녕하세요, 모던주부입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소독용 에탄올을 처음 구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이걸로 다 손소독제 만드는 거 아니니까 어디에 활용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어요. 많이들 알고 계시는 활용법 간단하게 먼저 소개하고요. 에탄올과 바디오일을 이용해서 싱크대에 인조대리석 상판 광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기본적인 소독 기능으로 리모컨, 손톱깎이, 면도기 소독에 활용할 수 있어요. 소독용 에탄올을 뿌려주세요. 안쪽은 면봉을 이용해주세요. 리모컨의 경우 안쪽으로 에탄올이 스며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분사보다는 마른 천이라든지 그리고 키친타월에 뿌려서 닦아주세요. 좀 더 편리하게 알코올 스왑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거울 닦기는 제가 가장 추천하는 에탄올 활용법인데요. 거울에 묻은 손자국을 지우는데 굉장히 탁월해요. 저도 기존에는 윈덱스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. 윈덱스는 거울을 닦았을 때 지나간 그 자국이 그대로 남더라고요. 근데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거울을 닦았을 때 금방 증발해버려서 자국이 남지 않아 훨씬 더 효과적이었어요. 매일 빨 수 없는 쿠션이라든지 베개에 에탄올을 뿌려주면 소독 효과가 있어요. 이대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주면 돼요. 가스레인지 주변 기름때를 닦는데 가장 효과적이에요. 삼겹살 먹으러 가면 남은 소주로 테이블 닦아주잖아요. 같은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소주보다 훨씬 잘 닦이고 거품이 남지 않아 손이 덜 가는 장점이 있어요. 이 선을 경계로 이쪽은 광택이 없고요. 이쪽은 광택이 있어요. 처음에 리모델링 할 때부터 뭔가 시공이 잘못됐던 것 같은데 이제 그거를 바로잡지 못해서 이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.
아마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나 꼼꼼히 청소를 하는지 아실 거예요. 싱크대 상판도 매일 닦아주고 있는데요. 에탄올로 이렇게 닦았더니 이렇게 찌든 때가 묻어나왔어요. 베이비 오일을 뿌려주시고요.